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조정기라고 합니다. 다소 부자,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노력이 양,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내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고문님, 김영기 고문님 와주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그 정상곤 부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무철 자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장동은 자문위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송관수 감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거기 비워가지고
임명장, 예, 예. 직함,
저 앞자리.
이사장, 전국 짚풀공예 공모대전 추진이사회 총 이사장님으로 임명합니다.
예, 거기 비워가지고. 예, 예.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이제 됐어, 이제.
사진 하나 찍어야지.
됐어요.
직함 부이사장님, 성명 정상권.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사진 찍어요?
네.
임명장, 직함, 고문, 성명, 김명기. 전과 내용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민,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고문, 아, 자문, 성명, 편무철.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자문, 장, 성명 장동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네.
임명장, 직함, 감사, 성명 손관수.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재무이사, 성명 유숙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십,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운영이사, 성명 박정근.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운영이사, 성명 이연옥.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직함 정책이사, 성명 박복수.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
임명장, 직함, 정책이사, 성명 박상진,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임명장, 직함, 교육이사, 성명 유영준, 내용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임명장, 직함, 교육이사, 성명 정철주, 내용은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임명장, 직함, 협력이사, 성명 김진덕, 내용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임명장, 직함, 홍보이사, 성명 김종환, 내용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임명장, 직함 홍보이사, 성명 오만태, 내용 이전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시흥시 향토민속 보존회. 다음은 이사, 이사장님께서 개선언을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개선을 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사님께서 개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시흥시에서 내놓으라 하신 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바쁘신 일과 중에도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에게 뭐 늘 정말 멀리서 가까이에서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의 뭐 모든 음, 활동들을 주변에서 다 지켜보시는 분들이 오늘 어, 이 자리에 모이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음, 어, 관심을 늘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리고요. 또 제가 지금까지 뭐 짚풀공예를 이십사 년을 해왔듯이 이제는 그 저희가 이 한 배를 타게 되었는데요. 어, 제목이 있죠. 전국짚풀공예대전 어, 공모전의 추진위원회 이사님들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하면서 땅을 다지고 음, 집을 짓기 위한 초석을 어렵사리 다져왔다면 이제는 음, 저의 혼자의 힘이 아니라 모두의 힘이 합쳐져서 집을 지을 건데요. 정말 큰 고관 대작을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충분히 우리 이사님들께서 그런 힘을 갖고 계시고 영향력을 갖고 계시고 그래서 저도 참 어, 지금 이 순간이 감개무량하고 기대에 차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어, 이 단체에서 어, 제가 모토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문자로도 보내드린 바 있습니다마는 활기차게 시작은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진행을 하다 보면 어, 보람찬 일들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보람찬 일들을 어, 어느 정도 그 보람을 가지고 진행을 해봤더니 이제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희망이 바로 어, 짚풀공예에 대한 우리 시흥시는 또 호젓벌 삼백 년에 대한 그 역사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역사성을 배경으로 해서 어, 고관 대작을 어, 짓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한때는 전 시장님께서 호젓벌에 대해서 굉장한 큰 관심을 가지고 뭐 지킴이 또는 뭐 단체도 구성하고 그런 예, 사례가 있었는데요. 또 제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겠습니다만 그 벽돌 한 장씩 이렇게 차곡차곡 모인다는 측면에서 그거 기부금을 받아서 호젓벌을 어, 뭐 기리고 지키는 그런 어, 단체도 결성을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조금 그 소식을 제가 잘 듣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관심이 뜨거웠을 때가 있는데요. 지금은 약간 시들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소강 상태지만 저희가 다시금 불을 지펴서 호젓벌의 볏짚으로 어, 정말 큰 불씨가 되고 저희가 뭐 시드머니처럼 어, 그 씨앗이 되어서 큰 고관 대작을 기대하겠습니다. 전국을 대상으로 해서 정말 짚풀공예에 관한 한 어, 시흥이 예, 지푸라기를 마음껏 널브러뜨려서 거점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사님 여러분들 협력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두 분의 격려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영기 고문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마이크 없어서 그냥 육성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가 한 이십여 년간 저희 문화원에서 이제 김이랑 대표님을 보건대 참 많이 힘든 길을 걷고 있구나. 그리고 가장 왕성기 때 평생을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과연 무엇을 바라고 저렇게 우리의 전통을, 그것도 여자의 몸에서 짚풀공예를 했을까? 참으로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의 전통을 지켜왔고, 그리고 시흥은 어, 여러분도 아다시피 넓은 호조벌 벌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삼백 년 전에 숙종기분께서 이곳에 호조벌을, 바다를 간척해서 이제 호조벌을 만들어서 국책사업으로 큰 나라의 살림, 곡식을 이제 걱정을 했기에 이곳을 개간을 해서 개척을 했습니다. 그것이 현존에 남아있고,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이 호조벌은, 어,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절대농지로 지금까지 보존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전에는 백오십만 평이 아닌 삼백만 평 이상인 수암봉 밑에까지가 이제 바다였었다고, 어, 그런 승정원 일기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개척해서 저희 시흥의 지금 심장인 이곳 연성 지역에, 어, 지금의 벌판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산된 그 피로서, 어, 그것을 의식주를 다 해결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옛날에 우비도 만들었었고, 그리고 또 생활수단으로 뭐 바구니도 만들었었고, 지금이야 화학물질이나 플라스틱의 붐으로 많이 새롭게 거듭났지만은 그것이 근원이 되고 그것이 원조가 돼서 지금의 어떤 새로운 문명이 발달의 거점에 이르렀던 것 같습니다. 이토록 우리의 전통이 이토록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을 발전시키는데 가장 앞장선 우리 김이랑 대표님께 찬사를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 문화원은, 어, 다른 문화원에는 없는 짚풀공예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항상 자랑스럽게 다른 시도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김이랑 대표님께서 있었기에, 그리고 국가적으로 인정을 받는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그게 저희들은 감히 내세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저희 문화원은 뭐 조금 후에는 이제 협약식도 가질 모양인데, 거의 그 저희 문화원의 어떤 사업을 좀, 좀 더 확대해서 짚풀공예 좀 더 많이, 어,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으로 가겠습니다.
올해도 어, 강희맹 선생 육백 주년 기념 사업이 있는데 정월 대보름부터 그리고 가을 추수 때까지 아마 연성문화재의 한 배가 되는 그런 예산을 확보해 놨습니다. 거기에는 짚풀공예 전국 공모전도 역시 마찬가지고 할 때마다 짚풀공예 공모전 그리고 또 전시전 또, 어, 시연 관계 등 이렇게 많은 것을 아마 짚공예가 뒷받침이 되고 우리의 전통을 과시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많은 협조하에 우리 시흥의 전통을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상권 부이, 부이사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평소 이렇게 존경하는 우리 지역의 문화와 또 환경과 여러 가지 또 활동을 하시고 저와 인연이 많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어, 짚풀공예 어, 어, 제 제전을 위한 어, 발족회를 이렇게 갖기를 무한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부이사장에 아마 이렇게 생각을 아마 호조벌에 그동안에 제가 어, 거기서 자라고 타, 태어나서 자라고 또 제가 한, 근 한 사십 년을 어, 관리를 했습니다. 농어촌공사에 근무하면서 호조벌을 직접, 어, 유지관리도 했고 경제정리 전에 제가 입사를 해갖고, 어, 물관리서부터 유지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제 거기 호조벌에 대해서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마 이, 좀 맡아달라고 김이랑 우리, 에, 이사님께서 계속 이렇게 하셔서 제가 했습니다. 하여튼 제삼백 년 호조벌 원장님이 전에 말씀했듯이, 어, 호조벌은 우리 시흥의 정체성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저 산업행정 시절에 우리 시흥을 먹고 살리는데 가장, 에, 중요한 우리의 식량 창고나 마찬가지였고, 또한 거기에, 어, 우리 시흥이 이렇게 태동할 때까지, 어, 성장할 때까지 그 태동의 자리가 시흥의, 에, 호조벌입니다. 호조벌에서 우리의 모든, 어, 경제나 우리의, 어, 또 먹거리나 이, 이거에 의해서 우리 시흥이 살아온 삶이 있기 때문에 이 호조벌은 상당히 중요한 그 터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거를 이번에 우리 김이랑 우리 또 이사장께서 짚풀공예 명장이시기 때문에 이걸 우리 시흥에 오셔서 이 부분을 또 계승 발전을 해서 전국 공모전을 또 이렇게 개최하고 그러신 게 상당히 뜻깊게 저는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님들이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이렇게 오늘 다 이렇게 위촉이 되셨는데 앞으로 이 사업이 잘 되고 또한 이게 지속적으로 다 우리 영위가 될수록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모든 부분이 위원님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같이 열심히 하는 짚풀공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흥문화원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의 협약식을 체결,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현기 시흥문화원 원장님 나오십시오.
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김이랑 이사님도 나오시고요.
응? 비행기 뭐 접어서 날릴래? 내가 접어도 어떻게
서로 성함을 써주시고 사인하시고 한 분씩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상에 어느
아니, 이건 생각보다 많네.
뭘 저격?
시흥문화원과 시흥시 향토민속보존회의 협약식이 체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유치원.
대선배들 그건 아니야?
이상계 아니 아니.
다음은 발족식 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어.
심의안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제육 회 전국짚풀공예 공모대전 개최건.
된 것은 어, 처음에 관내에서 삼 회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전국 음, 공모대전은 그 금년이 삼 회째입니다. 그래서 참 많은 고민을 전국을 뭐 하기 시작한 시점을 일 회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 뭐 처음부터 관내에서 했지만 어, 일 회로 볼까요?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다가 말씀드리자면 오월부터 시작을 해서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어, 심사를 거쳐요. 그동안에 이제 홍보했으면 이제 전국에서 짚풀공예 하시는 분들이 어, 출품을 하게 되죠. 자기가 제작한 작품들을요. 그래서 여기 이곳에서 다목적실에서 어, 탁자 뭐 일 등이 이제 대상이죠. 대상, 그다음에 금상, 뭐 은상, 동상, 장려 이렇게 되는데, 그다음에 금상이 시장상, 은상이 뭐 국회의원, 시의회, 또 문화원장님 이렇게 좀 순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시상으로서 거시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넘어가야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이게 이제 이게 아니고 그때 그때 뭐 천오백만 원 주다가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못 받을 수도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 포인트를 마련할 수 있도록 뭐 어쨌든 뭐 좀 관계 시장님이 좀 어려우면은 또 시도의원들한테 이렇게 힘을 좀 빌려서 문화예술 쪽에 이렇게 전국 공모전에 좀 도와주십사 하고 이렇게 도움을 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박물관 탐방, 온양 민속 박물관하고 아산 외암 민속마을입니다. 사월 십이일 금요일 아홉 시 문화원에서 출발합니다.
네, 저, 제가 <laughs> 이렇게 일방적으로 한번, 예, 일정을 맞춰봤습니다. 저희가, 어, 이그, 뭐, 짚풀공예인 만큼 여기 박물관에 가면은 거기에 뭐, 오래된 그, 어, 박물관에 전시된, 어, 좀 새로운, 어, 우리가, 어, 시선으로, 어, 좀 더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박물관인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정해봤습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네, 좀 어떻겠습니까, 이사님들?
질문. 네, 질문 없으십니까?
사월 십이일 날
질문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보름 행사 윷놀이 참여 및 자원봉사.
어, 문화원에서 주최하는 대보름 행사가 있습니다. 어, 시, 시흥시청 삼 번 출구, 어, 문화원이 지어질, 어, 부지인데요. 그래서 줄을 세운다든지 그러면서 불깡통을 나눠준다든지 불깡통 돌릴 때 좀 그 주변을 돌아보면서, 어, 좀 위험하지 않도록 돌봐주신다든지 이런 자원봉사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타 안건으로 비행기를 접어 덕담 한마디 적어서 단체 사진 촬영 후 날리기가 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웃으면서
하나, 둘, 셋.
우와.